오늘 삼 장 말씀에서는 율법과 믿음에 대한 관계를 설명해 주시면서 갈라디아 사람들이 믿음으로 시작한 하나님을 향한 구원의 이 여정을 율법의 올무에 다시 빠지겠느냐고 책망하시는 말씀으로 시작하죠. 율법과 믿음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? 어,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이해하고 또 그 이해한 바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법이 있기 때문에 아, 저 사람은 법을 어긴 죄인이구나 이렇게 정죄할 수 있지, 법이 없으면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을 막는 것이 없기 때문에 죄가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율법을 지켜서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사람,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법은 하나라도 어기게 되면 그 법으로 완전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모든 사람들을 그 율법 아래 가두어 놓았던 것이죠. 그렇게 가두어 놓은 이유가 무엇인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밝힙니다. 그 율법으로는 도무지 의인이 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해서 아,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구나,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하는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. 만약에 율법 없이 마음대로 막 행하고 막 살았다면 그에게 믿음으로 주어진 그 믿음, 자유가 어느 만큼이고 어떤 것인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. 그런데 율법 아래 있어 봤기 때문에 믿음 안에서 주어지는 자유가 어떤 것인지, 어떤 은혜인지 깨달을 수 있는, 있게 된다는 거죠. 요게 참 어렵습니다. 우리 스스로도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냐면, 뭐 신앙생활을 하다가 아, 어떻게 믿는 사람이 저러지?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내 스스로 어떤 율법의 기준을 세워서 사람들을 정죄하기도 하고, 어쩔 때는 내가 세운 기준에 내가 못 맞춰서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속으로는 또 혼자 있을 때는 지키지 못하면서 겉으로는 지키는 채 하는, 과거에 사도 바울이 여러 번 책망하고 여러 번 그 회중들을, 믿는 자들을 환기시켰던 그 내용이 솔직히 말하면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이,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자유 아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어떠한 율법의 조항도 우리를 메어둘 수 없습니다. 그것이 처음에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한 몽학 선생이었지만, 초등교사였지만 점점 점점 그 힘을 얻어서 사람을 율법 아래 매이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형식주의와 율법주의로 흐르게 만들었는데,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형식들, 어쩌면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게 만들었던 그 모든 일들을 완전하게 하시고 율법의 성취를, 율법의 완성을 이루셨던 것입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잣대로 누군가를 정죄하는 일에서 벗어나고, 혹은 스스로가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실망하거나 자괴감에 빠지는 것에서도 벗어나고, 또 우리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아서 그 기준 안에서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할 부분도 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는 이 균형 잡힌 신앙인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결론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자유, 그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, 그것 위에 주어지는 사랑입니다. 사랑. 우리가 율법의 조항들을 율법으로 지킬 때는 다 우리를 올가매는 것이지만, 우리가 그것을 사랑으로 대하고 사랑으로 행할 때는 행복한 일이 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거 이렇게 봉사해주지 않으면, 서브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율법이 나를 올가맸을 때는 이건 짐이고 어려운 일이지만, 그를 사랑해서 내가 기꺼이 해주는 일은 기쁨이 되는 거죠. 바로 그 사랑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네.
기도하겠습니다.